네, 안녕하세요. 업데이트 UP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사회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요번에는 조금 변경을 했어요. 생각으로 아직 몇 번 해보니까 이게 강의는 제 느낌의 강의는 뭔가 착착착착 이렇게 진행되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저의 순전히 생각을 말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 아무리 그쪽으로 많은 시도와 노력을 했어도 아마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서 좀 제목을 바꿨어요. 생각 이야기로. 예, 생각 이야기라 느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제는 조금 가벼우면서 무거운 주제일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국의 3대 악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3대 악, 뭐지? 그럼 뭐 메갈 1배? 막 그런 거 아니고요. 사회적인 부분에서 3대 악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잠깐만요. 네, 터치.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 노력의 정당성을 요구한다. 정당성을 요구한다. 두 번째, 자유. 자유는 여러분들도 느끼다시피 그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흑역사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일단은 노력의 정당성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력의 정당성. 과연 어떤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걸까요? 네. 대체적으로 말하면 지금 대한민국은 무슨 사회다? 자본주의의 민주화 사회입니다. 자본주의예요. 자본주의. 그냥 평범한 그냥 그런 사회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따뜻한 교과서에서 배우는 그런 글적인 사회가 아니란 겁니다. 뭐 노력만 하면 모두가 부자가 되는 세상 아니란 거예요. 자본주의의 철저한 자본주의, 물질주의 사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그 사상이랑 굉장히 대립되는 관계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바로 노력의 정당성. 이게 어떨 때 특출나게 나오냐면은 지금 보면은 법대나 뭐 교대 학생분들이 항상 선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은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노력해서 법대 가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직업이 타당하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대부분 그냥 간단하게 깊게 안 들어가 보고 간단하게만 들어보면 그런 식의 지금 자본주의랑 물질주의 사회에서 노력만 했다고 지금 대가를 바라는 경우예요. 지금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왜냐? 이유가 뭐냐면은 나는 몇만 대 1을 뚫었기 때문에 보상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몇만 대 1을 뚫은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된다 라고 가끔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전혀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왜냐면은 이거를 따졌을 때 세상에 노력을 안 하고 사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어요. 그리고 그 몇만 대 1이란 게, 이게 몇만 대 1이란 게 얼마나 얍삽한 숫자라면은 왜 굳이 사람이 많이 몰리는 것에 그 일을 했어요? 물론 그렇게 따지면 돈을 잘 버니까 안정성이 있으니까. 예, 그 몇만 대 1을 내가 감수하고 나는 합격하겠다라는 건데, 그 감수가 거기서 여기서 합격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직업을 구하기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직업을 구하는 과정을 노력으로 대체하려고 하는 거예요. 노력으로. 노력을 내가 여태까지 했던 노력이 있으니까 직업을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노력의 정당성은 그렇게 요구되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생각이죠. 너희들이 몇만 대 1이든 그거는 너희들이 선택한 거예요. 너희들이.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여러분들이 그 직업 하면은 잘 먹고 잘 살 것 같고 취업 잘 될 것 같아서 선택했는데 막상 안 되니까, 막상 그렇지 않거든. 사회는. 사회는 이미 모든 수용원을 초과해 버렸거든. 더군다나 아이 자체도 이제 더 이상 없어서 교대를 직접적으로 얘기하자면 아이 자체 수도 이제 줄어들어서 선생 인원이 필요 없거든.
근데 선생을 더 뽑아달라? 이게 무슨 말이지 도대체? 그런 정당성 노력을 그런 식으로 정당화시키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3대 악 중에 첫 번째, 노력의 정당성을 요구하는 거. 노력은 모든 사람들이 다 하고 있어요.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 길바닥에 앉아있는 거지들도 하루에 100원, 200원 받으려고 앉아있잖아요. 그것도 노력이에요. 어떻게 보면. 노력의 질? 질이 다르다? 그걸 감수하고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얻은 결과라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거기까지 생각하고 여러분들은 도전했고, 근데 그 결과가 달랐죠. 지금은 판도가 바뀌었죠. 그때는 교사만 되면이, 왜냐면 그때는 내가 시험을 치르는 입장이었고, 지금은 내가 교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얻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런 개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금 상당히 잘못된 경우죠. 그리고 두 번째, 자유. 이거는 자유요구라고 적을게요. 이거는 사회 곳곳에서 어디에서나 많은 말들이 오고 가요. 네, 어디에서나. 예를 들면은 내가 뭐 돈 내고 카페에서 갑질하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인데 자유잖아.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개념 없는 쪽으로 많이 나가던데, 이거를 아직 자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몇몇 있더라고요. 자유는 네가 돈을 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돈을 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거기에 돈을 내고, 그래, 돈을 냈을 때 그 권리를 누릴 자격은 있을지언정, 만약에 거기서 내 권리를 누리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을, 피해를 줄 경우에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자유예요. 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자유예요. 근데 이 책임 자체가 없으면은, 돈을 내고 안 내고를 떠나서 책임 자체가 없으면은 자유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행동에서 나오는 결과, 그게 좋든 나쁘든 결과가 내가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너는 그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는 겁니다. 돈을 내도.
그거를 명심하셔야 돼요. 이걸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주고 아무 데서도 안 가르쳐주니까 사람들이 자유하면 뭐 프리덤 뭐 옷 벗고 막 뛰어다니고 막 그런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신데, 자유는 무조건적으로 책임이 있어야 돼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고서 까고 있는 것 자체도 만약에 누군가 내가 이걸 잘못됐다 욕하고 누군가 나에게 그랬을 때 그거를 받아들이고 책임을 지고 그 사태를 완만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책임이란 거예요. 또는 그 피해 간 사람들에게 내가 사죄를 요구하고 사죄를 뭐 잘못했다고 말을 하고 그 사태를 완화시키거나 보상을 해줄 수 있는가, 그게 있을 때 자유가 생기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이 자유가 생기지 않아요. 한 뭐 유치원까지는 부모님이 대신 자유를 어느 정도 허용해 주겠죠. 뭐 많은 것들을 모를 때니까요. 뭐 그때까지는 뭐 딱히 뭐 상관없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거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유는 책임이 있을 때 비로소 정말로 자유다. 그 책임은 다른 사람한테 전가되는 게 아니고라 바로 당신, 나 자신이 그 말을 책임질 수 있을 때 지는 거다. 막상 오면은 제대로 해결도 못하면서 내 책임이 아니다 하면 여태까지 누렸던 자유 반납하셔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3대악 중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런 것들은 상당히 딱 그런데 과연 어떤 것들이 3대악일까 많은 생각을 하던 중에 흑역사라는 부분이요. 조금 제가 말하는 흑역사는 조금 뉘앙스가 달라요. 옛날에는 지금 우리 딱 저희가 중학교 때까지의 흑역사라고 하면은 진짜 완전 뭐 슈퍼맨 복장 해가지고 막 지구는 내가 지킨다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조금 달라요. 이게 제 시절엔 그랬거든요. 불과 <laughs> 몇 년 전이냐면 4, 5년 전엔 그랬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현재는 내가 모르는 것, 내가 모르는 것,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무식, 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느 곳에서 다 물어봐도 뉘앙스가 무식이에요. 제가 겪었던 부분, 모든 부분들은 전부 다 무식을 말하고 있는 거였어요. 흑역사들은. 제가 느끼기에 흑역사는 어떤 거가 가장 적절할까요? 내 꿈은 아직도 어벤져스, 울버린아 어딨냐, 뭐 그런 <laughs> 뉘앙스였거든요. 뭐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비가 오는 날엔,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뉘앙스가 좀 달라졌더라고요. 보니까 흑역사가 뭐냐면은 모르는 것을 조금 더 추가해보자면 모르는 것을 마구 말할 때, 저는 근데 여기에서 조금 반문하고 싶은 게, 내가 모르는 것을 맞다고 생각하고 막 말할 때 그게 흑역사라고 하더라고요. 거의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 리뷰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해서 조금 게임 리뷰, 게임 쪽에 속하는 영향이 좀 강해서 그럴지도 몰라도 그런 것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하던 것 같더라고요. 게임 쪽에서만이라도 게임해도 뭐 상당수가 많은 인원이 즐기고 있죠. 그런 것처럼 말이죠. 근데 저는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이 무식이라는 건 모르니까 당연히 오는 거예요. 그럼 모르면은 어떻게 해줘야 돼요? 가르쳐줘야 돼요. 가르쳐줘야 돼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겪어왔던 부류의 사람들 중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 한 명도. 야, 니 좀 모르면 좀 닥치고 있어라. 조용히 좀 해라. 이렇게 말해요. 아니, 모르지만 관심이 있으면 배워야죠. 그러면 뭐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학원을 맨날 다녀서 착각하는 건지 몰라도, 생각을 해봐요. 못하는 사람들끼리, 못하는 사람 10명이 있는 게 좋겠어요? 못하는 사람 5명에 잘하는 사람 5명 있는 게 효율이 좋겠어요?
당연히 이거죠. 잘하는 사람 반반 있는 게 더 잘 효율이 좋겠죠. 왜냐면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을 가르쳐 주거나 아니면 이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 걸 보고 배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차단하더라고요. 왜인진 모르겠어요. 왜인진 모르겠지만 그거를 좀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하더라고요. 모르면 왜 가만히 있어요? 모르는 만큼 질문을 해서 배워야죠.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불리하게 적용되는 말인지 모르죠. 사회에서 여러분들 실력이 없고 신규라고 능력이 없다고 안 받아준다 하잖아요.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말하고 있는 흑역사, 무식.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분 얼마나 무지하겠습니까? 가르쳐주기도 싫어요. 못하는 사람들끼리 붙어서 배워야 돼. 알바를 뛰어서 배워야 된다 이 말이겠죠 뭐. 이해가 가요? 여러분들이 말하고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이 지금 현실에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가지고 막 불공평하다. 유병재 씨께서는 그 SNL 나올 때는 뭐 아프면 뭐 병원 가야지 뭐더라 하면서 그랬잖아요. 제가 봤을 땐 단순히 그 사람들이 만든 문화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이기적인 측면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들만 봐도 여러분들이 조금씩 서로 쌓아온 거예요. 서로, 서로. 서로 조금씩 쌓아오다 보니까 이제 이런 답 없는 상황이 생겨난 거죠. 이해 가시려나요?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드리자면, 흑역사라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들은 흑역사, 여러분들이 말하는 흑역사는 무식인데 모르는 게 많을 때 아는 척 말을 많이 하는 거다. 근데 이거는 배우고 싶다 아니면 이거에 관심이 많아서 모르지만은 관심이 많아서 이야기한다라고 느끼시면 되는 부분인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안 보시고 아, 저 새끼 흑역사 <laughs> 만들고 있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래 놓고서는 이제 이런 흑역사 만들고 있네 해놓고서는 이제 현실로 가보면은 모르면은 가르쳐 주세요. 아직 그 사람이랑 배틀 로얄은 <laughs> 해봤어도, 키보드 배틀은 해봤어도 제대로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를 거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내 말을 알아먹을지 안 알아먹을지 조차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시고 감정이 격양간 상태에서 이놈 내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거 같은 경우는 몇몇 토론하는 사이트를 보면서 제가 겪은 이야기들이고요. 상당히 이러는 분들이 많아요. 모르면 가르쳐줘야 되는데 안 가르쳐줘요. 그래놓고서 나중에 여러분들은 사회에서 취업할 때 무슨 말을 하느냐. 땡땡씨 경험이 너무 많이 없네요. 이쪽 계열로 경험이 많이 없네요. 하면 당연히 <laughs> 경험이 많이 없지. 여러분 인터넷에서 했던 말들, 여태까지 인터넷에서 했던 말들 그대로 주고받는다고 느끼시면 돼요. 저는 이것들을 대한민국의 3대 악이라 칭하고 싶어요. 개선해 나가야 될 거죠. 물론 꼭 이것들이 엄청나게 문제가 된다 라고는 표현을 못하겠어요. 저도 뭐 틀린 부분이 있다고 장담하고요. 근데 지금의 사회 구조, 사회를 보고 이야기를 해봤을 때 저 개념이 제대로 안 되면은 더 이상 좋은 미래를 바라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이번 주제의 생각 이야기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뭘로 돌아올지 모르겠고요. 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굉장히 많은데 또 할 거리가 또 굉장히 많아서 또 뭘로 돌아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좀 생각을 이야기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되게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계속 반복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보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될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수정할 점이나 제가 생각이 바뀐 점이 있으면은 댓글을 혹시라도 달아주시면은 여기 그 어디지? 무슨 창이라고 하지? 설명 추가란에 제 말을 따로 해두겠습니다. 댓글란은 여러분들의 공간이라 생각하기에 웬만하면 제가 말하는 댓글은 적지 않게 않으려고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한번 과연 나는 저런 적이 있었던가 없었던가 생각을 해보시면서 차차 주변부터 바꿔나가시면은 좋은 대한민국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